Ventilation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사양이다 보니까 정말로 시원하면서 여기에 플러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쵸?
흡한속건의 대명사, 매장에서 똑같이 보셨던 바로 클라이마쿨 라인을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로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예.
자, 앞중심에도 ventilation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와, 중요 부위까지.
자, 앞쪽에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옆쪽에도요.
네.
심지어 이 밴드에도 ventilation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자, 뒤쪽도요. 모두 다 ventilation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 제 손놀림이 다 보이죠?
네. 그러니까 ventilation 시스템이 뭐냐면 공기순환 시스템이라고 해서 아예 메쉬 홀, 그러니까 땀이 찰 수 없는 여건을 마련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맞바람이 치다 보니까 앞에서만 바람이 불어닥치는 게 아니라 뒤쪽까지 아예 통판으로. 자, 그러다 보니 아디다스 입은 남성들은 늘 얼굴이 밝은 것 같아요.
오, 예. 네. 아니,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덥지 않으니까.
이제 휴가 시즌이잖아요.
예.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을 때도요, 이 아디다스의 브랜드 부심을요, 남들한테 자랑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시원합니다. 편안합니다. 쾌적합니다. 여기에 브랜드 부심까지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데 저희가 오늘 정말 많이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저희 오늘 여덟 장이 아니라 아홉 장의 드로즈를 보내드리는데 컬러 감자 최고요. 너무너무 시원한 컬러가 어, 이 스카이 블루 마음에 듭니다.
산뜻하죠?
포인트 컬러 오렌지 색상. 요거 해수욕장에서 정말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을 때 잘 어울릴 거예요. 자, 민트 색상 들어가 있고요.
민트, 예.
여기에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그쵸?
여기에 또 하나의 시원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블루 색상까지 어, 다 갖춰졌어요, 지금.
음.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제 화이트 컬러부터는 디자인도 조금 바뀌어요.
네.
옆쪽으로 로고 패치가 옮겨지고 그리고 삼선 라인이 옆쪽에 싹 들어가다 보니까 스트라이프 느낌으로 좀 젊게 입어볼 수 있겠고 여기에 그레이 컬러도 준비되어 있고 심지어 블랙 컬러까지 black and white로 가장 기본으로 심지어 클라이마 쿨 라인으로 해서 매장 동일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팔 종만 팔만 구천 원대도 너무 괜찮을 텐데 플러스해서 하나를 더 드리는데 그마저도 정품의 기능성으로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네. 그렇죠. 어. 아니, 그럼 여덟 장이 아니라 아홉 장이네.
네.
여덟 장이 아니라 아홉 장이 팔만 구천백 원까지 가격이 떨어지고요. 자, 여러분 이제는요, 트렁크를 입으실 때도요, 기능성의 트렁크를 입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기능성이라고 해봤자 흡한 속건이 다겠지.
<laughs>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저희 아디다스의 트렁크는 아예 ventilation 시스템, 공기순환 시스템을 전면부에 채택하다 보니까 남성분들 운전 많이 해요.
에이. <laughs> 네. 이야. 네. 네.
그리고 장시간 동안 앉아서 근무하시잖아요. 땀 찰 일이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제는요, 트렁크도요, 기능성의 트렁크, 또 ventilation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걸 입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저희가 아디다스 정품의 트렁크도요, 오늘 무려 일곱 장을 보내드리는데 팔만 구천백 원까지 떨어지고요. 자, 오늘은 유달리요, 날씨가 덥다 보니까 위아래 세트로 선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지금.
네.
네.
남성분들 이제 러닝은 필수입니다. 근데 이마저도 그냥 면도 좋지만 올여름에는 정말 안 되겠다는 생각 드실 거예요. 흡한 속건의 기능의 클라이마 라인의 아디제로 매장 동일의 프리미엄의 경량 시스템에 채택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러닝도 우와 너무 좋네.
네. 그렇죠.
머슬형 러닝은 심지어 운동하실 때 저거 하나만 입으셔도 진짜 가볍고 쾌적하실 거예요.
네. 어, 정말 지금 압도적으로 우리 고객 여러분들 정말 주문 많이 하십니다.
어우.